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매매가 꼬이면서 멘탈 나가는 상황이 있는데, 그럴 때 저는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근데 어니님도 멘탈이 나갈 때가 있나요?
네, 당연히 저도 멘탈 나갈 때 많죠. 투자를 하다 보면 매매가 매번 잘 될 수는 없어요. 잘 되다가도 어느 순간 꼬이고 삐끗하고 뭐 이런 거의 반복이거든요. 근데 그냥 그렇게 아무렇지 않게 넘어갈 때도 있는데, 어쩔 땐 한번 매매가 꼬이고 나면은, 그러면서 멘탈이 나가고 나면은 그 이후 그 영향 때문인지 계속해서 매매가 잘 안 풀리게 되는 때가 있어요. 많지는 않은데, 이 정도까지 가는 거는 많지는 않은데 있습니다. 이때 그냥 결과론적으로 재수없었네 또는 요즘 컨디션이 떨어졌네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잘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네.
제가 투자를 하다가 매매가 꼬여서 멘탈이 나갈 것 같으면 항상 하는 행동이 있어요. 매매하면서 공격적으로 하고 막 응용하고 여러 가지 변화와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노력하던 모든 것을 멈춰요. 그리고 아주 기본적인 매매로 돌아와서 해야 되는 행동, 요거에 집중하면서 그것에 굉장히 충실한 기본 매매를 해요. 클럽에서도 선배 회원들 슬럼프 오거나 멘붕 오면은 제가 이렇게 하라고 조언해 주거든요. 이게 이유가 있는 거겠죠. 여러분들은, 시청자분들은 되돌아갈 기본 매매가 있으신가요? 저는 클럽 안에서 훈련하고 있는 사람들 말고 밖에서 주변에서는 진짜 잘 못 봤어요. 거의 그런 거 없으신 것 같아요.
뭐 멘탈이 좋을 때 나갔을 때 뭐 상황이 좋냐 나쁘냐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부가 환경적인 마인드적인 이런 걸 다 제쳐두고 그냥 밥 먹듯이 하는 그런 기본 매매가 있냐.
그쵸?
보통 그런 게 이제 단타일 텐데 저는 멘탈이 터져도 <laughs> 멘탈이 좋아도 열심히 단타를 칩니다.
그러니깐요.
보통 그렇게 하니까.
저한테는 되돌아가는 기본 매매가 좀 재활훈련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래 열심히 매매를 하다 보면은 투자자도 부상을 당할 수 있어요. 멘탈이나 행동에 부상을 당하는 거예요. 그럼 부상 당했으면 당연히 재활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재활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이겠죠. 근데 보통 방금 버디님 이야기처럼 재활을 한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조금 더 더 막 망가지고 있는 그런 행동을 더 적극적으로 하면서 부상을 더 악화시키고 키워가는 그런 행태를 보면서 그냥 안쓰럽기도 하고 많이 가슴도 아프고 이 얘기는 꼭 해주고 싶고 그러네요.
근데 뭘 하세요? 보통은 이제 그렇게 막 하던 거 하다가 정말 하다 하다 안 되면은 솔루션으로 보편적으로 인식되고 있는 게 그냥 멈추는 거잖아요. 일단 다 판다. 완전 매도하고 내가 잘할 수 있는 시장이 될 때까지 좀 기다린다. 관망한다. 이런 솔루션도 적잖이 보게 되는데,
저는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세 가지 요소가 있긴 해요. 일단 감정을 빼게 만들어주는 매매, 그리고 매매에서 확률이 가장 높았었던 매매, 그리고 자신감을 좀 되찾는 매매, 요쪽인데, 이게 저는 기본 매매가 갖춰야 되는 세 가지 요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감정 빼고 확률 높이고 자신감 찾고 이 세 개 요소를 나한테 다시 만들어줄 수 있는 매매, 그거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게 재활의 기능을 해준다, 이 이야기죠. 근데 일단 이렇게 하게 되면 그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그 방법론적인 부분이 가장 궁금할 것 같아요. 근데 그 방법론적인 게 정형화될 수는 없고, 그래서 클럽에서 훈련을 시키고 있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뭐 어떻게 하면은 그게 찾아진다가 아니라 내가 매수를 어떻게 하는지, 매수를 하고 어느 때 매도를 하고 어느 때 매수를 하고 어느 때 매도를 하고, 이런 매수와 매도의 이 조합, 템포 조절 이런 거 가지고 결국에는 차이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게 매매고, 그거를 어떤 식으로 만들었냐에 따라서 어 좋은 거 나쁜 거 이렇게 되는데, 내가 되게 편안한 박자와 편안한 비중과 편안한 스타일의 매매를 본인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고, 이거는 만드는 거예요. 누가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만드는 거고, 이 만들어가는 과정을 클럽에서는 훈련시키고, 이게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는 않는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 잘 안 돼서 이거를 포기를 예를 들어서 했는데 이런 식으로 점상을 두 번이나 갔네, 요즘 같은 장에서. 게다가 상한가 삼십 퍼센트로 바뀌고 나선 점상 흔치 않은데 이런 식으로 갔네, 요렇게 딱 나오게 되면은 이 결과로 인해서 멘탈이 완전 망가지고 뭉개지기도 하는데 멘탈이 나가는 거죠. 그럴 때도 다시 돌아와서 어떤 곳에서 내가 진짜로 감정도 빠지고 편안함을 느끼고 있는지 그거를 해봐야 돼요.
근데 이게 만약에 어 나는 이제 평소에 뭐 편안하게 하는 그런 기본적인 매매가 있었는데 어쩜 뭐 특정 뭐 시장이 막 갑자기 하락을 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뭔가 본인이 좀 실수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그 기본 매매를 하는 중에도 멘탈이 나갈 수도 있잖아요. 어떤 특정한 이유들로 인해서.
음, 그렇죠.
그러면은 기본의 기본으로 돌아가야 되나? 기본 하다가 멘탈 터지는 거는 이건 뭐가 문제인가? 또 이런 게 현실적으로 많을 것 같아요. 아마 본인들이 자각하지 못해도 대부분은 본인이 그냥 늘상 하던 거 하다가 멘탈이 나가는 경우가 많을 테니까.
이게 그런 것 같아요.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생각할 때 기본 중요하지 라고 말하지만 그래도 고점 돌파지. 왜냐? 나는 항상 하던 게 고점 돌파니까. 아니면 고점 돌파가 기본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고점 돌파 아니더라도 다른 스타일의 매매, scalping이 될 수도 있고 뭐 박스 매매가 될 수도 있고, 자신이 기본이라고 착각하고 있을 뿐이지 이게 사실은 기본이 아니고 어떤 변형이나 응용돼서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하고 있었던 어떤 다른 행동이었을 확률이 높다라고 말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아까 저는 이 기본이 갖춰야 되는 거는 그 세 가지 정도는 반드시 포함됐으면 좋겠다, 그 얘기도 팁으로 드린 건데, 자신이 기본이라고 생각하는 게 과연 그거를 갖추고 있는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매매를 하면 내가 감정이 빠지는지, 고점 돌파하면서 감정 빠지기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확률이 높은지, 뭐 고점 돌파 같은 이런 기술적인 매매를 할 때 확률이 높다? 높이고 싶은 거지 높은 건 아닐 거예요. 근데 실제로 클럽에서 기본 훈련 시키고 있었을 때 사람들을 보게 되면은 정형화되진 않았지만 어떤 비슷한 결 안에서 훈련을 했었을 때 그거 지키기만 해도 수익이 만들어진다라는 거는 그 확률로 놓고 보게 되면은 성공률이 되게 높거든요. 이제 그거를 극대화하는 과정에서 달라지는 거지, 단순히 수익 낼 수 있어 라고 하게 되면 대부분 수익 낼 수 있을 정도로 확률이 되게 높아져요.
수익이 나긴 나는데 내 욕심을 다 채워주진 못하니까는 이런저런 약간 그 경계치를 올려가면서 성공률이 떨어지더라도 좀 큰 수익을 내는 거에 도전을 하게 되고, 뭐 수익을 좀 더 자주 내는 거에 도전하게 되고, 사실 그러다가 그게 이제 안 풀려서 멘탈이 나가게 되는 거라는 거를 좀 먼저 느껴야 돼요.
그쵸. 그쵸.
근데 이거, 이것도 많은 분들이 못 느끼죠. 본인이 어떤 행동을 하다가 그렇게 멘탈이 나갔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지금 이 얘기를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냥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보통은 그렇더라라는 거를 이제 부연적으로 설명을 해주는 거죠, 저희가 지금.
네, 대부분 모른다는 거죠. 뭐 제일 먼저 얘기하는 거는 제가 그래서 처음에 화두를 던진 거예요. 되돌아갈 기본 매매가 있으신가요? 못 봤거든요. 없다는 얘기고, 제가 단정할 순 없지만 저는 못 봤어요. 정말 많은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을 봤지만 거의 못 봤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갖춰야 된다. 저의 얘기는 되게 단순하지만 명확해요. 갖춰야 된다. 어떻게 갖출 건데, 이거는 이제 시청자분들이 고민하면서 풀어갈 숙제라고 생각을 해요. 제 영상을 듣고서 제가 어떤 게 포함되어야 되는지 말을 해줬으니까 그걸 고민해서 본인이 스스로 찾아가고 고민하면서 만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그게 너무 어려우면은 클럽 와서 함께 하면서 같이 찾아가면서 아, 제가 이걸 잘 찾아가고 있는 게 맞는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건지 확인 받아가면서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거고, 어, 요런 거는 선택의 영역일 것 같아요. 당연히 함께 하면은 좀 더 효율적이고 편하고 좋은 방법으로 갈 수 있는 거고, 혼자 하더라도 안 되는 게 아니라 고민하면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니까 반드시 갖췄으면 좋겠다. 이 메시지를 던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냥 좀 성향이 빨리 수익이 많이 나는 거를 좋아합니다. 이게 뭐 그런 안 그런 사람이 있겠냐 싶지만은 실제로 매매를 좀 느긋하게 하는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성향적으로 되게 공격적이에요. 그런 속도적인 면에서 되게 공격적이라서 장중에 좀 사고 파는 거를 또 많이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멘탈이 좀 나갈 것 같거나 좀 안 좋아지거나 뭐 그런 상황에서는 좀 자체적으로 그런 걸 멈춰요. 그게 이제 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다가 이거 잘못하다가 진짜 계좌가 망가지게 되는 상황도 생길 수 있고, 그리고 또 뭐 그 더불어서 멘탈이 나가면서 다른 매매에도 영향을 끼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면서 이제 기본으로 돌아가는 게 뭐 종가에만 매수를 한다던가, 저희가 늘상 강조하는 빌드업을 그냥 묵묵하게 한다던가, 호흡을 가다듬고 다시 좀 이제 그 기회를 노리고 뭐 그런 식으로 완급 조절을 하는 편이거든요.
맞아요.
오늘 얘기랑 좀 맞닿아 있는 얘기 같고.
그거를 감각적으로 찾으신 거예요.
네. 그리고 이런 걸 하다 보면은 사실 뭐 멘탈이 나갈 일도 별로 없죠. 그러니까 왜냐면은 멘탈이 나갈 것 같으면 미리 좀 조정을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이게.
그쵸. 알고 나면은 하죠, 그거를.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멘탈이 나갔을 때 하는 거라기보다는 사실 우리의 계좌를 지켜주는 완급 조절 같은 생각이 저는 좀 들거든요. 기본으로 돌아갔다가 조금 선을 좀 넘을랑말랑도 해보고 뭐 그러면서 수익 극대화도 내보고 막 그런 걸 말씀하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네, 그냥 뭐 쉽게 생각하면은 열정과 에너지가 넘칠 때 한겨울에도 뭐 아이들 보게 되면은, 에너지 넘치는 아이들 보게 되면은 좀 춥게 옷 얇게 노는 게 더 중요하니까 나가기도 하잖아요. 괜찮아요. 그렇게 한 번 두 번 나간다고 안 죽습니다. 안 다쳐요. 근데 그러고 왔는데 조금 열 기운이 있거나 좀 감기가 걸릴 것 같다. 그럼 열을 식혀주고 이런 보완 행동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런 재활 치료, 이게 진짜 중요한 거고, 내 매매에서도 내가 주력으로 하고 있는 거에 반대되는 성향의 기본적인 어떤 그런 반대급부 행동, 요걸 통해서 재활 치료를 할 줄 알아야 된다. 계속해서 저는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게 궁합이 되게 좋고 실제 매매에서 결과치로 계좌 관리에도 좋고 매매를 꾸준히 이어나가는 데도 좋고 자신의 멘탈을 지키는 데도 좋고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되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당연히 있어야 되는데 되게 당연한 건데 진짜 아무도 생각 잘 안 하는, 그냥 되는 대로 되라 이렇게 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이게 또 이제 다른 거를 이제 얘기하면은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결국 얘기하신 거는 기본이 되는 좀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매매와 어떻게 보면 여기서 좀 벗어난 매매 두 가지를 얘기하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하다 이제 멘탈 나가면 일로 돌아가라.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도식화하면 이렇게 얘기가 되는데, 이게 많은 분들이 이거가 어떤 구조냐면은 제가 이제 주변을 보면은 돌아갈 매매가 있긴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저희 식으로 말하면은 빌드업을 저희가 강조했잖아요. 빌드업만 있는 건 아니겠지만 저희 클럽에 오면 빌드업 말고도 다른 매매를 통해서 그렇게 기본이 되는 매매들을 배워 나가지만 어쨌든 뭔가가 이, 있는데 그게 비중적으로 되게 좀 작죠. 내 계좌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요 정도 사이즈를 그걸 하고 있고, 나머지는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내가 돈, 돈 많이 될 것 같은 것들을 열심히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단타 같은 것들을 열심히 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이거 안 되면은 이 기본으로 돌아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런 얘기를 듣는 거예요. 그럼 가고 싶겠냐고, 이게를. 이게 가고 싶지 않죠, 일단. <laughs> 비중적으로 이만큼을 내가 되게 힘줘서 하고 있었는데 이쪽으로 돌아가. 그러면 이게 제가 볼 때는 기본이 없는 거예요, 이 상태가. 근데 이게 이제 정확하게 저, 저 같은 경우는 거꾸로 돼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내가 정말 아무리 잘할 수 있고 좋아하는 거고 수익도 많이 나는 거지만 이 비중을 어, 내가 돌아갈 수 있는 정도, 돌아갔을 때 크게 문제가 안 되는 정도, 이게 잘 되나 안 되나 내 멘탈이 터지나 안 터지나 상관없이 계좌는 안정적으로 지켜지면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비율대로 이런 전략대로 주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얼마든지 돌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이 구조부터 이 출판사부터 좀 점검할 필요가 아마 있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제가 이게 올바로 돼 있는 분들을 못 봤기 때문에. 물론 제가 하는 게 다 정답은 아니다 이런 얘기는 하고 싶어요. 이 뭐 소위 말하는 빌드업만 막 이만큼 돼야 되고 막 이런 걸 말하는 건 아닌데, 생각해봤을 때 기본이 되는 그런 매매를 비율적으로 내 계좌에서 금액적으로 놓고 봤을 때도 상당 부분 안정하게 가져가고 있느냐 아니냐는 본인의 그 매매 스타일에 맞춰서도 분명히 체크해 봐야 되는 요소겠죠.
네, 이거 도식화 보니까 되게 투자자들이 지향해야 되는 거를 잘 표현한 것 같고 이 생각이 났어요. 이게 집이고 여기는 가끔씩 여행 갈 때 가는 호텔이에요. 호텔이 훨씬 좋죠. 집보다 호텔이 보통은 좋을 거예요. 근데 내 집이 호텔보다 더 좋으면은 이게 집이고 호텔 가도 어 우리 집보다 안 좋네? 이 정도를 만들어내면은 되게 좋을 것 같지 않나요?
그죠. 이게 현실 삶에서도 이게 소위 말하는 부자들의 삶인데 집이 좋아.
네.
근데 단지 지겨울 뿐이야. 뭐 그냥 그 정도 느낌이거든요.
그쵸. 그렇게 가야죠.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지향해야 되는 건 결국에는 내 집을 안 좋으니까 버리고 소외시키는 게 아니라 이거를 키워서 호텔보다 더 좋게 만들면은 이게 진짠데 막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 이게 진짜 뭐 말한 대로 현실에서도 부자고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이게 진짠데 그러면은 이게 결국엔 필살기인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음. 네. 자, 오늘도 좋은 얘기 들었습니다. 저는 이제 사실 그래요. 오늘 들으면서 그냥 백 퍼센트 공감하면서 들었거든요. 맞지. 어, 나도 저렇게 하고 있지. 근데 이제 과거에 저를 돌이켜보면, 아, 저거 나도 어느 순간부터 이제 스위치 딱 켜지듯이 저런 것들을 하기 시작했었는데, 그 지점에 있는 분들, 그 선을 넘어오지 못한 분들에게는 도움이 많이 되겠구나, 뭐 이런 생각하면서 들었는데, 어, 많은 분들이 해당이 될 거예요, 아마. 그걸 단순하게 그냥 기본이 되는 매매, 뭐 너무 추상적인데 이러지 말고요. 어, 제가 오늘 말했던 이 계좌를 중심으로 했을 때, 뭐 개념적이긴 하지만 안정적으로 내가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얼마를 배정해 놨을까, 내 전체 투자금에서 어느 정도 비율일까, 그거는. 그리고 그게 성과가 꾸준히 나는 것인가 아닌가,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점검해 보면 누구나 명확하게 좀 한 번쯤 짚어볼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들고, 아니다 싶으면 바꾸는 게 필요합니다. 이 상태에서 나는 이렇게 여기서 성공할 거야 라고 하는 거는 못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도. 근데 확률이 되게 낮겠죠. 되게 비율적으로 어, 소수만 어쩌다가 그렇게 되겠죠. 그, 그 말인즉 어려운 길을 가는 거잖아요. 괜히 불필요하게. 그러지 마시라는 뜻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잘 이해하고 들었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계속 말씀드리는 클럽에 오시면은 이런 부분 다 처음부터 잡아드리고 이렇게 세팅해드리고, 중간중간 살다 보면 이게 또 어그러지고 그러거든요. 그럴 때마다 또 상담 받으면서 또 한번 다시 점검하면서 올바로 될 수 있는 거 옆에서 계속 가이드해드리고 코치로서 그런 역할을 어니스트님이 해주고 계시니까 그런 클럽도 있어요. 저희 영상 하단 부분에 댓글란에 보시면은 가입 안내 되어 있습니다. 온라인 클럽이니까는 뭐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거고 오셔서 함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으면 구독도 해두시고 알람 설정도 해두시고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